짠. 오늘 아침에 stepper로 공복 유산소를 1시간 탔습니다. 아, 힘들어. 저희 아침.
밥은 계속 이런 식에다가 샐러드 먹거나 할 것 같아요. 오늘 빨간 날이어서 헬스장 10시에 열어요. 10시 알바를 가거든요. 그래서 6시에 일어나서 1시간 뒹굴거리다가 1시간 유산소 하고 집에서 밥을 먹습니다. 알바 끝나고 2시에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할 겁니다.
오늘 완전 화이트 인간이잖아. <laughs> 너무 웃기다. 가방도 하얀색이에요. <laughs> 저는 지금 알바에 가고 있습니다. 알바 갔다가 헬스장 가서 오늘은 하체를 조지고 집에 갈 거예요. 날씨 정말 좋죠? 운동 끝나고 집에 가고 있어요. 윤정씨! <laughs> 왜 저럴까요? 왜, 뭐야, 나이키. <laughs> 신발 나이키?
와!
옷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가 또 없나? 나이키. 아, 진짜 나이키 좋아한다.
그니까. 안녕.
짠, 아침입니다. 아, 맛있게 먹을게요. 짠. 운동 1일 회원권 끊어서 운동하고 밥 먹으러 왔어요. 그린 레시피. 두부 머쉬룸 샐러드를 시켰습니다.
아, 괜찮나?
이거 요거트랑 아메리카노인데 요거트 개 정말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나의 그 답답한 마음 이해해.
짠. 쟁반을 빼자 우리. 맛있겠다. 짜라란.
그래서 그걸 여자친구한테 얘기한 거야. 하지 마. 하지 마. 이걸 좀 풀렸대. 너무 화내는 것 같아. 진정하라 그래. 너 있잖아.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완전 주장하냐고. 나는 몇 번 노렸는데 그런 식으로 말하냐고. 그래서 자기가 화내. 그럼 얘가 할 수 없어. 내가 좀 답답해하고 주원이 멘탈이 환상이야. 나는 이해할 수 없어.
오늘도 아침 운동을 마치고 집에 가고 있어요. 어머, 개똥이다 개똥.
힘들어요. 오늘은 아침은 이렇게 먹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아니, 요즘 아침에 5시 50분에 자꾸 눈이 떠져요, 요즘. 공복 유산소 30분 타고 PT 받고 복근 운동하고 왔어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오일이 빠졌어. 응? 아니, 월요일날.
알았어. 이거는 my 김밥. 이건 오빠 거.
김만 추가됐을 뿐인데 맛있네.
원래 그런 말 있어. 애는 김이 키운다고. 애는 김이 키운다고.
응? 뭔 소리야?
난 가나 너무 대단해. 혼자 이렇게 뭔가 만드는 게 뚝딱이 같아서 멋있어.
김. 음.
이건 또 어제 밤에 너무 배고팠어.
응. 밥 먹자. 밥 먹은 적 없어?
아니, 많이 먹었어.
뭐 먹었어?
새우볶음.
짠. 음.
비빔면 먼저 클리어했고요.
같이 먹으라고 한 건데 비빔면 먹네.
몰라서.
김밥이랑 같이 싸먹고. 그러라고 뭐 한 건데.
김이 따로 있어서 그 생각을 못했다.
치킨 먹었어. 미쳤어. 어쨌든 그렇게 하겠습니다. 짠. 오늘 아침이에요. 못 갔어요. 어제 아까가.
맛있다.
짠, 나의 저녁. 짠, 저의 저녁이에요.
저 뒷배경 나오게 찍으면 예쁘지 않을까?
이거는 척 모시기, 스테이크 모시기. 이거는 seafood?
응.
어쨌든 그거.
야채는 가끔씩 먹고 밥에 뭔지 모를 밥에 회색 밥에
그냥 고기라서 맛있어.
꼬쭈미 버섯 귀여워. 영이래.
와, 미쳤다.
스푼을 먹을까?
진짜 맛있어. 음.
일주일에 한 번 하면 한 달에 4번 하자는데
음. 일주일에 한 번 할 거면 한 번이라도 하면.
두 번에도 8만 원밖에 안 하잖아. 두 번에도 8만 원이니까 나는 뭐 슈퍼 근육맨 될 생각 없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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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 생각에 비쌀 것 같거든. 잘 안 나가.